자, 안녕하세요. 지금은 버스커 120, 예, 지금 엄청나게 유명해진, 예, 아이엠아이사의, 네, 버스커 120의 무선 마이크하고 앰프하고 페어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페어링하는 방법은, 일단은 이 밑에 배터리 부분을, 이쪽 배터리 넣는 부분을 이렇게 여세요. 예, 여신 다음에 일단 앰프를 켜시고요. 앰프를 켜주고 또 요 무선 마이크도 이렇게 켜줍니다. 네, 켜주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번호가 나올 거예요. 뭐 나올 수 있고 뭐 다른 번호가 다 다른 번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페어링 하기 위해서는 여기 화살표 윗부분 있죠. 요 위에 플러스 부분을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있으면, 네, 세트이라고 나오죠. 그럼 여기서 번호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A17번으로, 그럼 A17에서 있어요. A17 기다리고 있으면 여기가 점점점점, 예, 기다리고 있으면, 예, 점점점점 나오죠. 예, 요런 다음에 오케이 다 맞았으면, 네, A의 17번으로 이제 세팅이 된 겁니다. 그러면
네, 하나 둘 마이크 테스팅 하나 둘 셋. 네, 요 볼륨은 요거 왼쪽에서 두 번째 거, 요게 마이크 볼륨입니다. 요거 에코 세 번째 거, 요거 빼면 에코가 안 먹고, 네, 하나 둘 셋 누르면 에코가 먹고, 네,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뭐 잠시 더 말씀을 드리면, 요거 있죠, aux out. 요거 aux out은 오디오 신호 아웃입니다. 여기 다른 앰프나 뭐 믹서 쪽으로도 연결이 되고, 또 다른 이 버스킹 앰프, 충전식 앰프로도 연결이 되고요. 또 powered 스피커 그런 쪽으로 연결이 되고, 여기 스피커 아웃은 전기 안 쓰는 스피커, 패시브 스피커, 뭐 4옴에서 8옴짜리 스피커는 아무거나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자체의 앰프를 같이 놓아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패시브 스피커, 전기 없는 스피커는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말씀 나온 김에 여기 보시면 또 여기 AUX라고 있죠. 요 AUX는 반주기를 이쪽으로 꽂으시거나 뭐 휴대폰을 이쪽으로 연결하셔도 되는 데고, 또 USB 녹음하시거나 뭐 플레이 할 때는 요 USB 쪽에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충전을 하실 때는 여기 전기 부분 있잖아요. 예, 전기 부분, 예, 여기다 그냥 꽂으시면 돼요. 8구짜리 이거 구매하실 때 같이 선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꺼져 있는 상황에서 바로, 예, 꽂으시면은 뭐 충전이 계속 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쪽에 이제 불이 들어왔다가 다 되면 불이 꺼지겠죠.
요쪽으로는 배터리를 쓸 때
이쪽으로 사용하게 되는 거고, 요 뒤쪽은
요 뒤쪽 2라고 써있죠. 요 뒤쪽은 전기를 꽂고 사용할 때, 그럼 여기 보면 DC가 되는 거예요. 요 뒤 전기를 꽂고 바로 사용할 때는 요 DC, 요 2 쪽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요건 다 아시겠지만 뭐 전면에 이렇게, 예, 이렇게 켰을 때 전면에 이렇게 그 조명도
들어오게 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했을 때 조명, 예, 뒤에 거 이거 끄면은 이제 조명 끄면은 안 들어오고, 조명 키면은 이렇게 조명 들어오는 거. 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요즘, 네, 버스커 120이 인기가 아주 급상승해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많이 구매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또 다른 거 제품들, 아이엠아이 제품들 있으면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